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31장입니다. 사무엘상 마지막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은 다윗과 사울 모두에게 큰 위기가 되었습니다. 먼저 다윗은 그동안 블레셋 땅에서 이중적 입장을 취하며 은밀하게 지내던 자신의 모습을 더 이상은 숨길 수 없게 되었고 분명 어느 한쪽은 선택을 해야만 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다윗에게 어느 쪽도 답이 될 수 없었던 죽음의 선택이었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이러한 상황까지 가게 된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는 않으나 한 가지 다윗의 실수였음을 알게 하는 본문이 있는데 바로 사무엘상 27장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음으로 사울의 상황을 보면 역대상 10장 13절로 14절 말씀에는 사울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양쪽 다 동일하게 쓰고 있는 표현이 여호와께 묻지 않은 것입니다. 다윗이나 사울 모두 여호와께 묻지 않고 행하였던 일에 대하여 죽음의 순간까지 몰리게 되었지만 다윗은 그 순간이 인생의 결정적 반전의 순간이 되었고 사울은 마침내 죽음을 맞게 되는 결말로 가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반전에 대하여 성경은 사무엘상 30장 6절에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울다가 지쳐 몸과 마음 모두 가눌 수 없던 다윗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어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바로 그 상황에서부터 하나님께 묻고 순종하기 시작했을 때 일어난 회복의 축복을 증거하고 있는 반면, 사울은 사무엘상 28장 20절로 25절에서 보면 절망적 자신의 상황을 어디에도 물을 길이 없다 생각을 하고 끝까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묻고 있는 그 사울의 모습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울은 사무엘의 모습으로 속여서 말을 하고 있는 귀신에게 속아 낙심에 낙심을 더하게 되었고 너무도 낙심한 나머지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을 때 신접한 여인이 차려주는 그 음식을 먹고 간신히 일어나 전쟁터로 나가서 그의 세 아들과 함께 죽음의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청한 것, 여호와께 묻지 않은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 여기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은 시작할 때 이미 주의하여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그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그 말씀은 이미 들은 말씀이고 알고 있는 말씀이었으나 결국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청한 것은 지금 나에게 발생한 상황에 대하여 무엇이 하나님의 의이고 무엇이 죄인지 정확한 답을 얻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확한 죄에 대한 인식이 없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치명적인 영적인 문제에 빠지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께 묻지 않은 것은 죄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없었기에 당연한 결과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히 무릎을 꿇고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누릴 수 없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다윗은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잊을 때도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을 판단할 수 있는 영적 민감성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기 앞에서 죄에 대한 강한 질책을 하였을 때 지난날 자신도 모르게 지었던 그 죄에 대하여 겸손히 시인하고 인정할 수 있었음으로 인해서 그는 비록 죄를 지었지만 그 죄에 대한 깊은 인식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할 수 있었고, 그 회개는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들을 수 있는 영적 안정감을 회복할 수 있었기에 그 결과는 사울과 정반대의 운명을 맞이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결국 종말을 자살로 선택을 합니다. 사무엘상 31장 3절로 4절에 보면 사울이 패전함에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졌다. 자살을 한 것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산 인생을 끝까지 포기치 않고 결국 생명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는 자살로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그 하나님 대신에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자살에 대하여서는 개개인의 영적인 상태와 또 정신적인 상태와 육적인 상태에 따라 너무도 다양한 경우가 있기에 그렇게 단순하게 규정하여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살하면 지옥에 간다, 자살하면 잘 된다, 잘못됐다 말을 하기 전에 그것은 사람의 정신적인, 영적인, 육신적인 상태에 따라서 그것은 다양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살한 그 형태 한 가지로만은 우리가 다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지금 사울의 경우만을 한정해서 본다면 사울은 자신의 전 인격을 통하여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의 죽음의 순간까지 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울의 자살의 모습을 처음부터 보고 있기 때문에 사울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그 상태 속에서 평가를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살이라는 행위 자체만을 가지고 죄의 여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의 죽음의 직전까지 그의 전 인격적 의지는 분명 하나님을 거부함으로 인해서 생명도 자신이 스스로 선택함으로 하나님의 왕 되심을 그는 끝까지 거부한 것입니다. 죄의 속성은 그것입니다. 실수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인격적인 의지, 생각할 수 있고 내가 의지적으로 그렇게 행동할 수 있고 내가 그것이 어떻게 되어지고 있는지 알고 있는 것, 그게 전 인격적인 의지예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사울이 지금 자살을 선택했던 그 과정들을 보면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자기의 주인됨과 자기의 왕됨을 끝까지 놓지 않고 지키려고 하고 있는 것, 자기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는 그 모습이 죽음의 직전까지도 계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살해서 죄를 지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는 그 죄가 그를 끝까지 저주 아래서 놓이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의 자살은 그의 한 사람의 죽음으로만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울 기력이 없도록 통곡하며 절망에 빠졌던 다윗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은 그 마지막 순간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힘을 얻고 설 수 있었음으로 인해서 그에게 속했던 모든 사람이 그날에 다 살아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었지만, 사울의 경우는 사울 한 사람의 낙심과 하나님에 대한 거부로 인해서 그에 속한 모든 사람이 그날에 전부 죽음에 이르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울 기력이 없도록 낙심했던 다윗의 모습도 나오고 몸조차 가눌 수 없어서 지쳐있던 사울의 모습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달라요. 거기까지 보면 똑같아요. 그러나 그 다음에 그 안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은 반전이 일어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던 사울은 그것으로 인하여 끝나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주신 공적 권위는 우리를 존귀한 자로 세워주셨지만 또한 그 권위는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그 책임성도 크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녀를 둔 부모의 영적 권위, 교회에서 세워주신 그 직분의 권위, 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직장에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역할 등 우리는 크고 작은 권위를 주어진 삶 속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권위는 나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운명도 함께 붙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더욱더 스스로를 절제하여 자신을 지키며 겸손하게 주어진 직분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위를 주실 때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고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큰 왕과 같은 권위가 없으니까 나는 별 문제 없다고요? 아니에요. 부모의 영적인 상태와 부모의 영적인 문제가 분명히 자녀들을 영향을 입힙니다. 그냥 나 하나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 한 사람이 한 사람입니까? 한 사람을 통해서 그가 어떤 위치에 서게 될지 몰라요. 어떤 지도자가 될지 몰라요. 그러면 그가 지도자가 되었을 때 한 사람의 결정이 한 나라를 다 죽고 살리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을 통해서도 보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직분은 나만의 것이 아닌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긴장함으로 주어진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더욱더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사울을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을 하였다라는 것으로 사울의 죽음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역사적으로 기록된 사울에 대하여서는 앞서 읽었던 역대기서, 그건 역사서거든요. 역대기서에 나와 있는 대로 역사적 평가를 내리고 있지만 사무엘서는 사울에 대하여 어떤 평가를 내리기보다 그를 제3자의 입장에서 묵묵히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최후를 바라보는 성경의 입장함은 그저 비통함과 슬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에게 그렇게 비참하게 죽고 그 시체마저도 능욕을 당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로 덮어주시면서 사울의 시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지파는 사울이 초대왕으로 뽑히고 난 직후에 암몬 족속의 침공 때문에 주민 전체가 한쪽 눈이 다 뽑힐 상황에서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암몬 족속을 쳐서 몰아내므로 구원을 받게 된 지파로 사울에게는 큰 은혜를 입은 지파였습니다. 우리는 그 암몬 족속의 그 폭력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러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체가 능욕당함을 들었을 때 죽음을 무릅쓰고 저들의 시신을 구출하여 돌아왔고 가족 장례를 치러주고 7일 동안 금식하며 애도하여 줌으로써 사울의 종말을 명예롭게 하여 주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불러 지난날 사울을 그렇게 장사해 준 일에 대하여 크게 칭찬을 해 주게 됩니다. 그것이 사무엘하 2장 5절로 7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먼저 읽어보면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갚으리니 이제 너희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네게 기름을 부어 그들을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다윗을 죽이려 했던 사울을 장사 지내고 7일 동안이나 금식하며 애도하였다는 것은 사울 시대가 끝이 나고 다윗이 통치하는 상황이 되면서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에게는 다윗에게 크게 눈치를 볼 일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다윗은 오히려 저들을 불러 칭찬과 하나님의 복을 빌어줍니다. 다른 그 어떤 정치적 이유는 우선 내려놓고 다윗은 분명 사울의 죽음에 대하여 그것은 분명 애통하며 부끄러운 일이며 다시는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마음은 개인적으로 사울과의 관계에서 보자면 사울이 그렇게 저주 아래서 죽어간 것을 마땅히 생각하며 즐거워할 일처럼 보였지만 다윗은 그를 사울이라는 한 개인으로만 보지 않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보고 있었기에 그의 비참한 최후를 비통함으로 일관되게 맞이하고 있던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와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갈등과 사건들은 우리 모두의 아픔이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혹시 피해를 본 또 내 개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저들에게서 일어나는 일들이 혹시 나의 감정을 속 시원케 할 일들이 일어난 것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교회의 아픔을 또 하나님의 성도의 아픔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처럼 혹시 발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부끄러움과 아픔들을 은혜로 덮어줄 수 있는 또 애통해 줄 수 있는 그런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울이 심판을 받고 고통을 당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사울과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서 그렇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나의 부끄러움이고 또 우리의 아픔이고 또 하나님의 아픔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열 손가락을 깨물어 아프지 않은 손가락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마음입니다. 우리 속에 우리의 연약함들은 교회든 교회 밖이든 서로 갈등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감정에 어떠한 선을 쥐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만남을 함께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 가운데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품어야 되는 정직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더하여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모습도 그러한 은혜 가운데 혹시 오늘 또 혹시 우리에게 품었던 그 상처와 또 그러한 감정들이 남아 있었다면 하나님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오히려 저들을 향하여 우리가 품을 수 있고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 애통할 수 있는 은혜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은 결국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의 과정들을 보면 결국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지만 그것은 사필귀정이요 잘된 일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마땅하게 품을 수 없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그럴 수밖에 없는 연약한 모습을 알기에 우리도 정직하게 겸손함으로 그저 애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 하나님께 두렵고 떨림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며 우리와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이 은혜 가운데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깨어진 관계와 아픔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교회가 온전한 샬롬의 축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아픔을 덮는 자요, 상처를 덮는 자요, 부끄러움을 덮는 자요, 애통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깨어진 교회와 성도들의 마음들이 치유함을 받는 큰 은혜의 직분 끝까지 감당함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